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9일 월요일 KTN 뉴스입니다. 대선 관련 유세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6일 조지아 메이콘을 방문해 선거 유세를 가졌습니다. KTN 취재진이 유세 현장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김용성 기자입니다.
16일 금요일 오후 5시 30분 저는 메이콘시의 트럼프 대통령 선거 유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후 7시에 방문할 예정인 가운데 많은 트럼프 지지자가 모여 있습니다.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와 버논 존스 주하원 의원 등 많은 친트럼프 인사들이 지지 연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 중 많은 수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있었으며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지 않은 채 모여 있었습니다. 지지자들은 이것이 걱정되지 않는다고 말하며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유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Oh, because he's the best president we've ever had. I mean, he's done so much for us, for our economy, for
I think people think he's trying to divide our nation, and the people, but he's not. He's trying to keep it together.
Because he is for everything, every moral that I stand for. He's for the no abortion. He's for the freedom. He's for our veterans.
오후 7시가 되자 트럼프 대통령이 유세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후보와 그의 가족이 부패했다고 말하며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Learned over the last couple of months, Joe Biden is a corrupt politician. He's a corrupt politician. And the Biden family is a criminal enterprise. Frankly, it makes crooked Hillary Clinton look like an amateur.
또한 현장에 있던 미디어들을 가짜 뉴스라고 호칭하며 수차례 공격했습니다.
In that corrupt family, I'm running against the left-wing corrupt media, and we're running against big tech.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농가를 위해서 많은 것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we did a hell of a job, and those farmers are all happy today, but they were targeted by China. We got $28 billion in tariffs, and we gave it to your farmers, and everybody's doing just fine today, right?
그는 또한 시니어와 중산층 여성의 지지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We're proud to be seniors, right? For years, Biden tried to cut your Social Security. You know that, and your Medicare. And you know who likes Trump because of law and order? The suburban women. We've gone over it. I keep hearing, because they want law and order.
트럼프 대통령은 약 2시간의 연설을 마친 이후 선거 유세를 종료했습니다. 메이콘시에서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디캡 카운티 경찰은 지난해 9월 실종된 권영웅, 미국명 다니엘 권씨 실종 사건을 공개 수사로 전환했습니다. 경찰 측은 지난 16일 디캡 카운티 경찰서 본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권영웅 씨 실종 사건에 대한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디캡 카운티 경찰이 제공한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9월 5일 권 씨의 딸에 의해 실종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경찰 측은 딸의 증언을 통해 권영웅 씨는 하반신 마비로 휠체어 없이 거동이 불가능하며 신장 기능 손상으로 매일 약을 복용해야 하는 상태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권 씨의 두 딸인 그레이스 권과 캐서린 권 자매도 참석해 아버지에 관한 어떤 것이라도 제보해달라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또한 아버지의 생사 여부를 알고 싶다며 꼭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디캡 카운티 경찰은 지난해 9월 권영웅 씨 실종 신고가 접수된 후 귀넷 카운티 슈가로프 서밋 아파트에서 권 씨의 전동 휠체어와 장애용 차량이 발견됐으며 권영웅 씨 마지막 목격자로 한인 여성 제이씨라고 경찰 보고서에는 기록돼 있습니다. 권 씨의 두 딸에 따르면 해당 한인 여성 제이씨는 한인 목사의 아내이며 권영웅 씨는 제이씨 남편이 사역하는 교회의 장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 측은 기자회견에서 제이씨는 현재까지 용의자는 아니며 관심 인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디캡 카운티 경찰은 권영웅 씨 실종 당시 형광 초록색 상의와 남색 하의를 입고 있었으며 하얀색 모자를 썼고 키는 약 5피트 9인치에 몸무게 약 100파운드의 아주 마른 체격이라고 전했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조지아주가 조기 투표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난 가운데 기록적인 숫자의 유권자가 조기 투표와 부재자 투표에 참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인 18일 기준 148만 2,432명이 이미 투표에 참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조기 투표에 참여한 유권자 숫자는 81만 9,406명입니다. 이는 2016년 대선과 비교하면 156% 더 높은 수치입니다. 한편 귀넷 카운티의 경우 조기 투표 실시 첫 5일간 4만 9천 명 이상이 투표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기 부양법안에 대한 협상이 아직도 합의에 도달하지 못한 가운데 민주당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합의에 대한 마감 기한을 정했습니다. 김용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경기 부양법안에 대한 합의가 48시간 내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내일인 20일까지 합의에 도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은 11월 대선 이전에 법안을 완성하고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해당 기간 내로 합의에 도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백악관과 민주당은 주 정부 지원 등 일부 영역에 대해서 아직도 의견 차이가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백악관과 민주당 측은 오늘인 19일에 긍정적인 논의를 나눴으며 내일인 20일에도 다시 논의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화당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는 두 가지 법안에 대한 표결을 예고했습니다.
화요일에 임금보장 프로그램 PPP를 연장하는 법안, 수요일에는 5천억 달러 규모의 소규모 경기 부양 법안에 대한 표결을 강행할 예정입니다. 민주당은 지난달에도 공화당의 소규모 법안에 대해 반대를 했던 바 있으며 이번에 표결을 진행하는 두 법안 모두 통과에 실패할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어제 저녁 열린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7차전 승자 독식 경기에서 패배했습니다. 브레이브스는 LA 다저스에게 3대3 동점을 내준 뒤 코디 벨린저에게 역전 솔로 홈런을 맞은 브레이브스는 이후 두 회의 공격 기회에서 점수를 내지 못하며 승리를 내주었습니다. 한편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에서는 템파베이 레이스가 6차전에서 승리하며 시리즈 스코어 4대2로 월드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템파베이 레이스 소속의 최지만 선수는 한국 타자로는 처음으로 월드 시리즈에 진출한 선수로 기록되었습니다. 템파베이 레이스와 LA 다저스의 월드 시리즈는 20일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집계 기준 일리노이주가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를 넘어서 미국에서 다섯 번째로 코로나19 환자가 많은 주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코로나19 집계를 정리해드립니다. 김용성 기자입니다.
오늘인 19일 오후 3시 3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841만 4,388명, 누적 사망자는 22만 4,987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44,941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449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뉴욕, 텍사스, 캘리포니아, 뉴저지, 플로리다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19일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34만 1,310명, 누적 사망자는 7,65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 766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19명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9,885명, 누적 사망자는 607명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9,748명, 누적 사망자는 434명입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1,196명, 누적 사망자는 448명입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이상으로 10월 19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